자, 안녕하세요, 정덱입니다. 오늘 독버섯맛 쿠키가 이제 나왔는데 요 쿠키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독버섯맛 쿠키의 능력, 전방에 나타나는 버섯에 착지하면 포자 젤리가 생성되고 쿠키가 탄력을 받아 위로 살짝 튀어오르게 된다. 이 탄력을 이용하여 버섯 주변에 있는 포자버섯을 획득하면 포자 젤리가 더 많이 생성된다. 대왕버섯이 나타났을 때 좌우 버튼을 마구마구 누르면 대왕버섯으로부터 더 많은 포자 젤리가 튀어나온다. 독버섯맛 쿠키의 마법사탕 능력, 일정 시간마다 전방으로 포자버섯을 3개를 던진다. 포자버섯들이 떨어진 곳에는 포자 연기가 드리우며 연보랏빛 포자 젤리가 생성된다. 개굴버섯구리의 능력, 공중에 버섯이 나타나면 버섯의 높이에 맞춰 점프해 버섯을 먹는다. 세 번째 버섯이 등장할 때마다 대왕버섯이 등장하며 획득 시 체력 회복이 되고 더 높은 점수를 획득한다. <laughs> 아마 요런 느낌이구나. 일단 능력이 좀 문해로운 느낌은 좀 아닌 것 같아. 자, 그리고 여기서 점프랑 슬라이드 연타. 그냥 되게 막 호두맛 쿠키, 그냥 호두맛 쿠키 같은 애들 플레이하는 느낌이에요. 되게 그냥 되게 변신을 되게 막 자주 하는 느낌이 진짜 안 드는 게 36초다 보니까 그게 체감이 확 되네. 원래 보통 이제 쿠키들이 한 30초에서 31초 정도 그 능력이 끝나고 31초에서 30초 정도가 되면은 능력이 또 발동하거든? 평상시대로라면. 근데 능력 발동이 굉장히 느려. 일단 단거리인 것 같아요. 펫이 회복을 시켜주긴 하는데 단거리 느낌이 좀 많이 강해요 일단. 아, 근데 보탕 가기 굉장히 힘드네. 보탕 갈 때 뭐라고 하냐고? 나 자세히 못 들었는데? 뭐라 했었나? 뭐 정덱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달라고 뭐 그런 얘기 하지 않았을까? 챔스에서 이 친구를 좀 알아보도록 합시다. 요거는 용한 이어달리기 일단 가볼까? 치트키 한번 써보죠 일단은. 이게 엔진 없이 될라나? 되게 단거리 같은 느낌인데 엔진 없이 될지 모르겠네. 일단 한번 달려볼게요. 뭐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네. 자, 일단 연습하기 갑니다. Let's get it! 자, 스킨 끼니까 배경이 바뀌었죠 일단. 자, 그리고 제가 아까는 설명 안 했지만 이렇게 대왕버섯을 흔들고 있으면은 지금 현재 체력이 안 달고 있죠. 일단 이게 두 번째 맵인데 두 번째 맵 시작하면서 반피가 됐어요. 거의 매작가급이야 일단 거리는. 그래도 뭐 펫이 회복을 시켜주니까 <laughs> 매작가보다는 어떻게 뭐 좋을 수도 있나? 능력 자체도 막 멀리 가는 능력은 아니라서 얘가. 여기 대물약 먹고 아마 이거 먹고 막변한 것 같아. 일단 대물약 두 개 먹고 챔스에서 막변을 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바락 점프해주면서 버튼 누르면서 종료인데 선달이 일단은 4억 2700만 점? 생각보다는 그렇게 뭐 세다 뭐 이런 느낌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이어달리기까지 쭉 달려보자. 얘가 대물약 다 먹을 수 있을라나 근데? 자, 여기만 지나면은 대물약 있긴 한데 안돼, 안돼, 안돼. 이거는 영획 같은 거는 좀 껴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단거리긴 해. 일단은 영획하면은 깔끔하게 먹긴 해요, 대물약을. 그래도 다행히도 막판에 좀 여유 있다. 대물약 두 개라서. 근데 7억이 안 나와. 자, 일단은 마지막 질주로 바락 점프. 아, 7억이 안 나와. 인삼을 껴야 되나? <laughs> 야, 대물약 겨우 먹는다. 근데 이거 진짜. 아, 이거 다 먹을 수 있겠다. 한 7억 500 정도는 나오겠는데? 이 정도면은? 그쵸? 네, 인삼이랑 좀 잘 맞긴 하네, 이 친구가 또. 근데 7억 점이면 점수는 조금 그렇지, 그치? 조합 랭킹을 좀 보면은 7억이면 너무 좀 그렇다, 이거 진짜. 요게 좋을 것 같은데, 그치? 요걸로 한번 꽃밭 맵도 한번 달려볼게요, 가볍게. 인삼으로 가보자. 인삼이 조금 얘랑 좀 잘 맞네. 요 보탐 나오면은 이제 대문에 바로 있긴 하거든? 먹을 수 있겠지? 체력이 진짜 없긴 한데. 생각보다 빡세진 않다, 근데 얘들아. 여유있게 살짝 점프해주면 되네요. 바락. 바락? 아, 야, 바락 좀 못했다. 근데 저거 다 먹어도 7억은 안 나와. 저 하나당 한 80만 점 하거든, 대략? 7억은 좀 빡센데? 어쩌지? 야, 마지막 조합도 7.3은 나오는데? 야, 엔진을 껴야 되나, 진짜? 아, 이거 바락 점프해도 못 먹어. 그나마 근데 엔진 끼는 게 점수가 조금 더 좋긴 한데, 저 인삼 다 먹어도 근데 7억이 안 나와. 진짜 막 젤리콘 좋고 해야지 7억이 겨우 나올까 말까 한 정도인 것 같은데, 이거는? 이 맵도 그냥 가볍게 한 번만 달려볼까? 그냥 무난한 점수 보물로 가보자, 한번. 제발 여기서라도 좋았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인정? 바락 점프. 일단은 인삼을 한번 달려보죠. 바락 점프. 야, 잠깐만. 아무리 신맵 점수를 몰라도 7억 점도 안 나오는 거 이거는 너무 큰 거 아닌가? <laughs> 일단 독버섯맛 쿠키를 좀 달려봤는데 시간관리국의 끝없는 하루 5tier, 화사인 봄날의 꽃밭 5tier, 나가의 수호신천 5tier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이제 뭐 챔스 리뷰를 했는데 이 맵 자체가 점수가 별로 안 센가 봐요. 그래서 막 지초조합이 제일 좋다고 하는 것 같은데, 지초조합도 이렇게 보시면은 최고 조합 점수가 7억 점대예요. 7억 점대. 근데 저는 이제 막 여기가 신맵이고 데이터가 없어서 여기도 이제 뭐 한 7억 중반쯤 나올 거라고 이제 생각하고 리뷰를 진행을 한 건데, 독버섯도 아까 7억 근접으로 나왔죠. 그리고 독버섯 이어달리기로 리치대로도 좋다고 해가지고 이 맵을 다시 재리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게 쿠키런 같은 경우는 또 진짜 고정관념에 빠지면은 큰일이야. 근데 오늘도 리뷰를 하면서 이 신맵은 그래도 7억 중반대 나올 거다 하는 고정관념이 있었기 때문에 큰일 날 뻔했네. 리뷰 잘못 전달할 뻔했잖아.
하나, 둘, 셋, 넷. 얘는 4단 발악까지 됩니다, 여러분들. 신기술. 막변은 그냥 뭐 발악 없이 막변이 되네, 일단. 와, 여기 점수 대박 구간에 먹는구나. 발악 점프. 오, 화살통 쿨 타임은 좀 안 좋다. 절구도 저거 못 먹긴 좀 아쉽네. 여기는 일단 뭐 제2의 제다맵 같은 느낌으로 레전더리 쿠키는 좀 쓰기 힘들 것 같고, 치초가 지금 제일 좋게 점수가 나온다는데 얘도 점수가 뭐 7억 400만 점대가 나오네요. 보물만 좀 더 바꾸면은 막 7억 500만 점 이상도 나올 것 같고, 그쵸? 아마 여기서는 1tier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물론 이제 뭐 다른 조합이 더 연구가 되면은 더 좋은 조합들이 나오면 티어가 밀릴 수 있겠지만, 현재 시청자분들과 나의 이 데이터, 쌓아놓은 데이터에 의하면은 여기서 1tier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이어달리기만 가볍게 테스트 해볼까? 요거 한 번만 해볼게요. 매작가 대신 독버섯 이달. 요거 근데 빌드를 모르겠는데 그냥 달려도 되겠지? 마탕 한 번 더 발동이 되나 이게? 아, 마탕 한 번 더는 발동 안 되네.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이렇게 하면은 이어달리기 0대 물약 시작이긴 하죠. <laughs> 매작가 승. 자, 일단은 가볍게 독버섯맛 쿠키 리뷰를 좀 해봤는데, 이어달리기는 제가 봤을 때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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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쓸 것 같고, 물론 이제 뭐 다른 더 좋은 조합이 있을 수 있죠. 리뷰라서 가볍게 알아보는 거기 때문에 다른 좋은 조합이 더 나오면은 그때 이제 다시 제 리뷰를 하도록 하고, 일단 오늘 독버섯맛 쿠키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